여보, 유동 골뱅이. 오늘은 연말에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 특별한 요리, 아니 광고를 준비했습니다. 이미 업계에서 유명한 유동 골뱅이 제품 중에서도 구십오 그램 용량으로 되어 있어서 혼술할 때 쟁여두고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, 아참, 나 지금 가상 신혼생활 중이지. 신혼부부인 저는 골뱅이 딱 두 캔만 따면 따로 손질을 할 필요도 없이 고급 요리로 탈바꿈시킬 수 있습니다. 건강한 고단백 식품으로 유명한 이 유동 골뱅이, 보통 골뱅이 소면으로 만들어서 많이들 드시는데 그렇게 먹어도 간편하고 맛있지만 유동 골뱅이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준비하고 고춧가루 이 티스푼, 미림 일 티스푼, 양조간장 일 티스푼, 참치액젓 일 티스푼, 설탕 영 점 오 티스푼, 다진 마늘 일 티스푼, 통깨 일 티스푼을 섞은 비법 비빔장에 다진 청양고추와 쪽파를 함께 넣어 버무려주고 남은 비빔장에 밥까지 비벼 먹으면 이거 정말 맛있어요. 유동 골뱅이를 좀 더 특별하게 드시고 싶으시면 십 분 푹 삶아서 찬물에 씻어낸 파스타면에 들기름 이 티스푼, 참치액젓 일 티스푼, 올리고당 영 점 오 티스푼을 넣어 버무려두고 골뱅이에는 사과식초 일 티스푼, 고추장 일 티스푼을 섞어 냉파스타로 만들어 먹으면 정말 칼로리 걱정 없이 고소하고 맛있는 골뱅이 냉파스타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여보, 오늘 나랑 유동 골뱅이에 맥주 한잔 할까?